이 친구, 이 친구 비트코인 시작하더니 아주 경제가 활성화됐어.
어, 지금, 음, 닭갈비 굽고 있어요.
아, 말하지 마라, 비트코인. 저, 백만 원 더 먹을 수 있던 거, 씨발.
프라이팬에. 음,
아, 삼 퍼센트, 아니, 일 퍼센트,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올랐을 때 파니까 삼십 퍼센트 오르더라, 걔.
음, 음.
그, 네가 주식을 못하는 거 아니냐?
아, 익절했어, 그래도. 손절 안 한 게 어디야.
어, 인정한다.
본전만 뽑으면 항상 이기는 거였어.
그럼 왜 하냐? <laughs> 경험이야?
왜 하냐고?
경험이야?
아, 거래소 아저씨 수수료 배불려 해줘야, 배불려줘야지.
아이, 너무 착하잖아.
아니, 봐봐. 내가 십팔만 원 먹고 수수료 삼만 원 사장님이 먹었단 말이야?
어,
그럼 이십일만 원이 난, 그니까 온 거잖아. 이십일만 원 어디선가, 어디선가 온 거잖아?
어.
이십일만 원 뱉은 새끼 누구냐? 병신 아니냐?
글쎄, 가치가 상승했다고 봐야지 그걸 이십일만 원 누가 뱉었다고 생각하기엔.
아니, 언젠가 저거 사라질 거 아니야. 넌 저게 될 거 같냐?
당연하지 안 되지.
정신병자들이. 남기용 정신병자 새끼 그거.
이거 녹음되는 거 알지, 이거?
아하, 기억 안녕?
<laughs>
야, 이번 판 밀배냐?
한마디 해줘, 기용이한테.
기영아 사랑해. 어디야? 어디로 가야 돼?
카미새끼.